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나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느니라. 아멘. 성탄의 축복의 시간, 그 시간에 우리에게 가장 축복된 확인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나 속하지 아니하였나를 성령께서 증언해 주시는, 그래서 너는 내게 속했어, 하나님께서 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어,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 속해 있어라고 성령님께서 증거하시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아무리 교회 안에 있어도 그리스도의 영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믿는 존재인가, 그리고 믿음의 영이 우리 안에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믿음이 있고 그 믿음의 근원 속에서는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곧 성탄을 믿는가. 어, 나 성탄 믿지. 그런데 성탄을 믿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첫 번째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동정녀로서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의 몸으로서 잉태되었다. 또 죄 없는 원죄에, 원죄가 없는 죄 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리고 그 오심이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 그런데 그 믿는 것이 말로서는 믿는다 하지만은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행위가 나타나지 못할 때 그것은 믿는 것이 아니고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지 못하면 그것도 거짓된 것이다. 거짓의 영에 속한 것이다. 그래서 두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시는 것을 믿지 못하는 영은 하나님께 속한 영이 아니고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사랑을 하지 못하는 것은 미혹되었기 때문이고 어둠의 영이 그를 붙들기 때문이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성탄의 최고의 축복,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최고의 축복, 예배 가운데, 예배는 하나님께 올리는 예배, 그리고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예배가 포함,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만이 생명인지라 예배에 쓴 자는 하나님께 경외할 뿐만 아니라 더 깊은 영적 세계를 경험하는 통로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곧 축복의 장이 되어지고 죄인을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날마다 예배 예배 속에서 성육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영인가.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시는 것을 시인하는 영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인정하는 것과 그것은 동일하게 무엇을 말하냐면 예수께서 육체로 오셨다는 사실. 그러니까 이단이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야 라고 인정하고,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영으로 존재하셔. 육신으로 오는 것도 그냥 똑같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은 게 아니야 라고 말씀, 아, 이야기를 하고 우리를 미혹합니다. 근데 그것은 적그리스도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이 땅에 오신 것을 믿는 영. 그것은 무엇입니까? 죄사함의 원리를 믿는, 구원의 역사를 믿는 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오지 아니하셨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어, 죄 범하지 아니하는 육체로만 어, 영적인 존재인데 눈에 보이는 육체처럼 보이는 것으로 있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가장 높이는 것 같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부인하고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시인하는 영이 아니고 적그리스도의 영이고 그리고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은 미혹된 자다라고 성경은 계속 반복합니다. 성탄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있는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여서 지옥으로 가는 인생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교회 안에 있는데 불행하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믿지 못하고 육신으로 오신 것을 믿지 못하고 죄를 짊어지신 것을 믿지 못하고 나의 죄가 그러므로 사해졌다는 사실을 인정할 근거가 없고 그래서 여전히 교회에 다니지만 지옥의 백성이라면 얼마나 불행한 사람입니까? 또 하나님께서 미혹된 자가 누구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속에 속한 사람은 범죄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범죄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는 것을 거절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철저히 회개하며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은 범죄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성령으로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거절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주인으로 삼고 살아갈 때, 그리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했지만 주인으로 또한 영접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주인이시다는 그 철저한 사실을 내가 믿을 때 나는 그분 앞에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갈 때 가장 축복된 역사가 일어나고 악한 사단이 공격하지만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존재인 것을 기억하면서, 아, 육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죄를 범하지, 이렇게 쉽게 넘어가지 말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고 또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오직 성령께서 주관하시는 삶을 추구하는 귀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성령으로 믿을 때 성령으로 우리가 믿었고 또 성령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시고 성령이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나타내시고 또 우리 입술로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그리고 공격을 당할 때 성령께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를 선포하는 사람인가, 그렇지 아니하고 육신으로 살아가다가 망하는 사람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서 나왔나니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오리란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적그리스도는 이미 예수님이 오셨던 당시부터 있다는 것입니다. 사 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그래서 이제 속하였다, 속하였다라는 표현이 자주 나타납니다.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다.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보혈의 흔적을 내 몸에, 내 심령에 새긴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둠의 권세에서 어둠의 권세의 불법의 도구로 사용되던 자가 아니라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소유, 이 땅의 것을 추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것을 추구하는 인생. 왜? 하나님의 기업은 축복의 기업이기 때문에 그 기업을 바라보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내가 어디에 속했나? 성경은 계속해서 속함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속에서는 너희가 마귀에게 속했나 아니면 하나님께 내게 속했나 분별해라. 내게 속한 자는 내가 하는 말을 지킬 것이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것은 내게 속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아비는 마귀이기 때문이다. 라고 아주 심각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직접 하십니다. 오 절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그러니까 어둠의 역사가 말하는 것은 어둠의 사람들이 다 듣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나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놀라운 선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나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영이 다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같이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같이 동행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서로 다르다. 물론 의견의 차이 있을 수 있는데 영이 다를 수 없다는 겁니다. 영이 같으면 하나님의 영으로서 같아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주의 깊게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하나님께 난 분명히 이 순간도 하나님께 속하여 있나? 하나님께 속하여 있나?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그래서 여기서도 다시금 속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는 사랑한다는 겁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그런데 그 사랑이 어디에 속했냐면 하나님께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셨냐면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 곧 성육신 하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살려서 어둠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 만들고, 그래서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느니라. 성육신, 성탄, 그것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죄 사함의 목적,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목적, 어둠의 권세를 물리쳐 주시는 목적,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없었는데 하나 되게 하시는 화목의 제물로, 속죄의 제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적인 즐거움으로 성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깊게 묵상하며 부활을 묵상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묵상하는 귀한 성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믿어지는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여러분의 심령에 있는 축복의 성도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지 못하게 하는 어둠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셔서 어둠의 권세가 감히 모든 성도 성도에게서 감히 틈타지 못하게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은혜, 구원의 역사, 육체로 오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는 성육신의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잉태, 동정녀의 잉태를 성령으로 알고 성령으로 고백하고 성령으로 증거하고 성령 안에서 누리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녁에는 독일, 앙골라, 그리고 페르시아, 이란인들 또는 아프가니스탄인들과 함께 저희 한국 또 교회와 함께 연합으로 예배 오후 네 시에 드려집니다. 모두가 함께 마음을 준비하고 참여하길 원하고, 그리고 어, 독일어가 독일어로 진행되지만 어, 독일어가 미숙한 분들을 또 아직 익숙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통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핸드폰 가져와서 앱을 어, 깔아서 어, 통역, 동시 통역을 들을 수 있으니까 준비하고, 그리고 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환영하고 맞아들이는 귀한 시간 되기를 또 함께 기도하고 어, 또 소망하고 바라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